옛날, 아주 먼 옛날, 효심이 가득한 어느 마을에 효도맨이 살고 있었어요. 효도맨은 용모가 출중하고 효심까지 대단하여 부모를 섬기는데 한치의 소홀함이 없었어요. 그 효심이 얼마나 대단했는지 임금님이 그의 행적을 명심보감에 실어 여러 사람들에게 널리 알릴 정도였답니다. 그 이름도 유명한 도, 시, 복. 명심보감에 수록되어 있는 효자 도시복의 이야기. 우리 함께 들어볼까요? 어느 추운 겨울날, 문 밖에 잠시만 서 있어도 손발이 꽁꽁 얼어붙을 만큼 엄청난 추위에 마을 어른들은 병이 들기 십상이었어요. 도시복의 어머니도 살을 내는 추위에 병이 걸려 몸이 많이 편찮으셨어요. 소문난 효자 도시복은 어머니의 병세에 나날이 걱정이 늘어났죠. 도시복은 맛있는 고기 반찬도 해드리고 약재도 다려드리며 노력했지만 그런 걱정과 노력에도 어머니의 병세는 나아질 기미가 보이질 않았어요. 편찮으신 어머니를 두고 볼 수만은 없었던 도시복은 여기저기 방법을 찾아다녔어요. 마침 마을에선 병세에 수박이 좋다는 소문이 돌고 있었죠.
내 안에 효심이 차오르고 있어.
한겨울에 수박이 웬 말이냐 싶었지만 효자 도시복은 어머님을 낫게 하겠다는 마음 하나로 찬바람을 뚫고 눈밭을 헤쳐 수박밭에 도착했어요. 하지만 예상했던 대로 수박밭이 있어야 할 들판은 눈으로 소복히 덮여 있었어요. 아무리 수박으로 유명한 곳이라지만 한겨울에 수박이 있을 리가 없었죠. 도시복은 실망한 기색이 역력했지만 병든 어머니 생각에 쉽사리 돌아설 수가 없었어요. 하얀 눈밭에 멍하니 서서 어찌할 바를 모르던 그때 저 멀리 까마귀 한 마리가 날아가는 것이 보였어요. 까마귀를 자세히 바라보니 입에 무언가 물고 있는 것이 보였어요.
까마귀야, 네 입에 문 것이 무엇이냐? 개구리를 잡았느냐? 대추알을 주었느냐? 무얼 입에 물고 가느냐? 늙은 어미에게 주려느냐? 까마귀야, 그러면 네가 효자다. 네가 효자다.
까마귀를 보며 도시복은 어머님께 수박을 꼭 구해드리겠다고 다짐했어요. 까마귀를 따라 얼마나 걸었을까? 저 멀리 언덕 위에 다 쓰러져가는 원두막의 형체가 보이는 게 아니겠어요? 하지만 갑자기 몰아치는 눈보라에 원두막까지 가기가 쉽지 않았어요. 가까스로 도착한 도시복이 원두막에 올라선 순간 믿기 힘든 모습이 펼쳐져 있었어요. 푸른 넝쿨이 이리저리 펼쳐진 가운데 커다란 수박 한 덩이가 눈앞에 있는 게 아니겠어요? 너무 놀랍고 기뻤던 도시복은 원두막에 대고 연신 감사 인사를 올리고는 얼른 수박을 끌어안고 원두막을 내려와 집으로 갔어요. 위풍당당하게 수박을 안고 돌아오는 도시복을 본 아내는 눈이 휘둥그레졌어요. 이렇게 추운 겨울에 수박을 구해온 남편이 무척이나 놀랍고 대단해 보였답니다. 그날 이후 한겨울에 수박을 구해온 효자 도시복 덕분인지 도시복의 어머니는 수박을 먹고 다시 기운을 차릴 수 있게 되었답니다.
너희들 덕분에 오늘도 부모님께 효도할 수 있었어. 우린 모두 효도하는 히어로야. <laughs>